아니 뭐 하는 거? 아니 우리 뭐 하는 거야 지금?
진짜. 진짜. 이렇게 말 타는 거 아니야. 이렇게 말 타는 거 아니야.
잠시만요. 수학여행이랑 이런 데 가가지고 도박이나 이런 거 한 거 다 가져오세요. 이래서 러브젠가랑 할리갈리 가져갔다가 아, 아니요.
너무 젠가요.
아, 죄송합니다.
수학여행 때 러브젠가를 가져가요?
아니, 그냥 젠가요.
오늘 갖고 온 게임은 응응 젠가입니다. 홀딱 바나나에서 나온 응응 젠가입니다. 게임이 있는데 또 술이 빠지면 안 되잖아. 오늘 갖고 온 술 조금 특별합니다. 96도 스피리터스입니다.
이제 별로 안 특별해요.
<laughs>
오케이!
그냥
오케이!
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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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술. 월요일부터 술, 내일 회사 망해 술. 후.
알코올 도수가 진짜 많이 날라갔어요.
아우!
어우!
아우, 너 잘 세운다.
왜 지냈어요?
예.
아, 정말 미치겠어. 저 못하겠어요, 피디님.
조그맣다. 여행 갈 때 가져갈 수도 있겠다. 아, 여행.
서로의 성기 애칭 지어주기.
나 이 주위 제 옆에서 감독님이랑 남현이 형이 엄청 웃고 계신데 우리
나 애칭 지어주기.
아 이거 이상해. 이거 둘이 하니까. 우리 이피디가 저의 와이프 같기도 하고 친구 같기도 하니까 아들 하겠습니다.
예. 아들, 아들, 아들 인사해줘, 아들.
아들 잘 있지? 아들.
아버님 성함이 어떻게 되셔?
아버님 성함 왜?
<laughs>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살라고 아버지라는 <laughs> 애칭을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
그만하세요. 도라이네 이거.
난 뭐라고?
아들.
아버지와 아들이네요.
내가 지금 취해서 잘못 본 건가 싶어서. 읽어줄래?
저가 읽어야 되나요, 이거를?
5.
랄!
받으며 친구와 통화하기. <laughs>
칫솔 오랄비.
오랄비 하면서 친구랑 통화하기 해요.
근데 이거 어떻게 하라고요? 마시라고? 아, 예? 뭐? 아니, 입 다물어 이 새끼야. 나도 싫어.
아, 이런 거 만들면 감사합니다.
네?
<laughs> 받는 건데 상관없어요.
아 이거 마시세요. 나 진짜 하면 어떡할 건데?
하면 우리 이상해지겠지.
마시라는 거잖아요.
마셔.
야 이거 이러다 우리 술 다 마시겠다.
오씨, 짜증나.
아, 이거 괜찮다. 사야겠다.
애무 받을 때 느낌? 상세하게 부위별로.
아! 안 들을게.
어디부터 갈까요?
누드 사진 찍어주기.
오케이.
너가 나를?
내가 너를 찍는 거지.
팬티도 벗나요?
누드니까.
마실게요. 아, 뭘 찍을라 그래.
<laughs> 하나만 찍자.
아, 뭘 찍을라 그래.
왜?
얘는 진짜 찍어서 리뷰로 요고어때 한솔의 누드를 찾아봐.
가장 좋아하는 체위는?
가장 좋아하는 체위는 눈을 바라보는 걸 좋아합니다.
궁금해, 궁금해.
오.
상체가 서 있는 걸 좋아합니다.
이렇게 볼 순 있잖아.
아니 그냥 이렇게 본다. 그냥 아싸리 이렇게 본다. 그러냐 그러면?
평범하진 않은 것 같다.
얼굴 봐라, 평범해 보인다.
아! 이거는 넣자 다시. 그거 다시 넣자.
손발을 이용해서 흥분시키기. 제 옆에 있는 파트너를 손발을 이용해서 흥분시키면 됩니다. 도전을 해볼게요.
준비됐어.
어디 좋아요? <laughs>
우리가 연인이었으면 모르겠는데 연인이 아니니까 이상한 거야.
그러니까 이거는 친구끼리도 못해.
친구끼리 했다가는 불알 친구가 불알 빨게 됩니다.
네?
사랑스러운 부위에 뽀뽀하기.
키스마크 만들어주기. 어디다가 만들어줄까?
아니,
하긴 너 내일 출근해야 되잖아.
출근뿐만이 아니고요. 저는 집에 안 갑니까? 되새김질해요. 보기 안 좋아요.
어우.
성적 판타지 고백하기가 떴습니다.
내 판타지는 약간 남들 몰래?
들킬 수 있는 장소?
근데 너무 공개적인데 말고.
프로대.
걔네 어디 갔어? 이러면 <laughs>
땀나, 땀나, 땀나 그렇지, 알지?
아, 그래서 너네 둘이 그때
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, 진짜로.
뭐라는 거야?
아무도 없는 백사장에서 모래 위에서
그 다음에 뭐죠?
이 판타지라잖아요.
그거야. 흔하지.
흔해요? 아, 흔하다면은 아, 좋아는 하지만 싫어해?
아니, 저는 그런 거 잘 아, 저 좋아도 안 해요. 아니, 뭐 싫어하진 않지만 좋아하진 않습니다.
싫어해? 좋아해? 싫어해?
그만하세요. <laughs>
원하는 부위 핥아주기. 진짜 한다?
안 돼, 우리 사이 뭐가 돼?
우리 사이 그냥 그런 사이.
우리를 위해서야?
네.
우리를 위해서라고. <laughs> 표정 봤어요? 자. 잠깐만요.
관계 중 가장 듣고 싶은 말. 저는 사랑해로 하겠습니다.
아이, 이거는 평소에도 드릴 수 있잖아.
알잖아. 관계 중에만 들을 수 있는.
아,
이거 편집해주세요.
아니요.
편집해주세요.
아니요.
이거 내가 했는데 아닌 것 같아.
아니요. 개쓰레기예요.
아니요.
<laughs> 여러분 개쓰레기예요.
아니요.
말 태워주기? 봐봐. 진짜 가보자.
말 태워.
너 무슨 상상한 거야?
아, 진짜.
<laughs> 그런 거 아니야.
이렇게.
아니, 뭐 하는 거야? 아니, 우리 뭐 하는 거야, 지금?
진짜. 아, 이렇게 말 타는 거 아니야, 진짜. 아, 이렇게 말 타는 거 아니야. 말을 이렇게 타야 돼. 왜 화를 내? 왜
아니.
말 타.
저 못하겠어요. 무릎에 뭔가 단 것 같아요.
전할 수 있어요. 이것도 같이 하는 겁니다.
아, 왜 나랑 같이 하는 거 뽑아 계속.
딥 키스 진하게 하기입니다.
하면 하지. 에이. 뭐 나랑 키스하자고?
아, 하라잖아요. 네가 마시세요.
내가 왜 마셔?
네가 못하는 거니까.
그럼 나도 하나 뽑을게.
알았어.
그럼 너도 해줄 수 있어?
<laughs> 나 못 봤어.
<laughs> 형, 너도 해줄 수 있어?
뭘 해줄 수 있는 거지?
애무하며 욕해주기. <laughs>
이거는 꼭 연인이랑 하세요.
그래, 연인이랑 하면 진짜 재밌겠다.
네, 연인이랑 하세요.
오래된 커플들은 약간 신박함을 줄 수 있어서 좋고, 풋풋한 커플들한테는 서로가 솔직해지다 보니까 그 어색함을 풀어주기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요게 좀 싼 거거든요. 뽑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
맞아요. 좀 뻑뻑한 마찰이 심해서 잘 안 뽑아져요.
내용은 참 좋은데 제품 자체가 게임을 하면서 좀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그치.
어떻게 좀 개선 좀 해주세요. 너무 내용에만 신경을 썼다.
연인끼리면 충분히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 같은데 크기가 제일 불만입니다.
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구독과 댓글과 부탁해요.
안녕!
안녕.
으아우!
서로에게 좀 더 만족스럽지 않나.
많이 해보셨나봐요?
<laughs>
되게 술 취했어요. 아, 적당히 해, 적당히. 미친놈아.
어차피 내가 편집할 거니까 상관이 없다니까?
아, 왜, 어떻게 해?
한 잔 더 할까요?
도라인데?
손발 이용해 흥분시키기는 뭐야?
손.
아니, 손은 알겠는데.
발.
손은 왜 이렇게 하는 거야, 미친놈아.
손 이렇게 하는 거지.
네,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?
이건 뭐예요? <laughs> 이건 뭐예요?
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?
뭐라고요?
다시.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?
구독과 알림과 댓글 설정 꼭 부탁해요, 여러분.
좋아요, 댓글 설정.
어?
네, 부탁해요. 네.
오케이, 수고하셨습니다.
안녕.
수고하셨습니다.
1년이 넘어도 이거는 좋아지질 않냐.
뭐?
구독과 좋아요.
<laughs> 왜 모자 벗어? 우리 나올 것도 못 나오잖아. 아, 모자 벗으면 못 나오나? 미안해. <laughs> 내가 미안해.
가희가 또 나가게 됐는데 한솔이 옆자리를 대체할 분을 못 찾아가지고 또 제가 <laughs> 들어왔어요.
이쯤 되면 저에게 문제가 있는 거죠.
그렇죠. 제가 봤을 때 그래요. 너한테 문제가 있어요.
난 잘해줬어, 다들. 왜 그래.
<laughs> 최근 보면은 영상이 많이 안 올라왔잖아요. 원래 일주일에 2개씩 올라오는데 일주일에 하나씩 올라오고 그랬는데 전에 있던 영상을 못 쓰는 게 많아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아끼고 아끼고 아끼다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.
그쵸? 마지막 인사도 못하고 가서 조금 그것도 아쉽고.
유튜브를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집안 어르신들의 반대가 있어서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영상을 한 6개 정도를 업로드를 못하고 지금 그냥 삭제를 한 상태입니다.
사실 뭐 어르신들이 보기에는 저희가 하는 리뷰 자체가 조금은 자극적으로 다가올 수 있다고도 생각을 해요. 저희 내부에서도 아쉬운 건 아쉬운 거지만 제일 먼저 사과드려야 하는 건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사과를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.
네, 죄송합니다.
또 새로 오시는 분 환하게 맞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바이바이.
끝!